납골당 사진 액자 종류별 비교와 꾸미기 팁을 알려드립니다. 5위입니다. 소중한 추억을 담아 따뜻하게 기억할 수 있는 원세븐나인 포토 오크 스탠드 액자입니다. 투명한 프레임이 사진을 더욱 돋보이게 해줍니다. 4위입니다. 소중한 추억을 담아 오래도록 간직하세요. 은은한 은색 프레임의 아크릴 사진 액자가 아름다운 기억을 더욱 빛내드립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소중한 마음을 전하세요. 3위입니다. 멀바우 원목의 따뜻함이 느껴지는 고급 납골당 액자입니다. 소중한 추억을 더욱 아름답게 간직하세요. 정성껏 제작된 미니 액자로 특별한 공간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들어줍니다. 2위입니다. 사진 액자로 고인을 아름답게 추억하세요. 무료 보정으로 더욱 특별하게 할인된 가격으로 소중한 공간을 빛내세요. 1위입니다. 고인의 추억을 담은 사진 액자로 납골당을 따뜻하게 꾸며보세요. 고무나무 소재의 아름다운 액자를 50%